처음에는,
렌즈, 이제 들어갈 땐 렌즈인데
네, 렌즈를 빼고 안경을 쓰- 쓰신 거죠.
아, 들어갈 때 렌즈 낀 거야?
렌즈를 빼고 이제 안경으로
네.
어.
바꾼다고 그래요. 어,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업이 됐거나 뭔가 주체하기 어려운 뭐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그렇긴 하죠. 음. 네, 한겨레 기사고요. 단독입니다. 경호처 파묘, 오방신 무속 논란, 윤 대통령실 다섯 개 기둥 철거.
음. 네.
요거 나오면 사실 우리 신용한 교수님은 요, 네,
네, 저거 격분입니다. 격분. <laughs>
어.
관련 발언, 관련 발언하셨다가 지금 경찰 조사까지 받으셨는데,
경로. <laughs> 네, 네.
네.
그 경찰 조사 어떻게 됐어요?
아니, 뭐, 아직도 진행 중이에요. 이게, 네, 네.
아직도 무혐의 안 나왔어요?
이게, 그, 사실상 김건희가 이제 고소한 거랑 똑같은 거죠.
정확한 그때 당시 워딩이
네, 아니, 그러니까 무속에 대한 거죠. 무속에 대한 것과 대통령실의 그 역술인을 채용한 거, 이 두 가지 건인데, 두 가지를 이제 동시에 하는 건데, 팩트로 드러나 있죠, 실제로 다.
무속에 대한, 음, 그렇지. 행정관으로 역술인 채용한 거. 그렇죠.
어, 팩트로 드러나 있고, 어, 무속인에 대한 건 다 일일이 무속인들 조사도 하고, 제가 저한테 제보했던 무속인들에 대해서 다 양해를 구하고 알려드렸어요.
음.
그리고 영상도 다 제출했어요.
오.
심지어, 어, 무속인은 자기가 구, 그, 본인이 이제 무속인임을 입증해야 돼서 그 무속인 입증하는 그것까지 하셨어요.
아,
무속인 그 증명이 있나요?
굉장히, 에, 아니, 무, 뭐 자격증도 있는지는 좀 모르겠지만
증이?
영상 제출인가요?
음.
네.
자격증보다 더 중요한 건 본인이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음, 네네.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 굉장히, 그러면 저는 인간관계가 뭐가 되겠냔 말이에요, 그게.
어, 너무 감사하네요. 그래도 그분들.
네, 아, 다들, 그래서 다들 적극적으로 임해 주시고 그런 상태입니다.
예. 음. 근데 그거를 경찰은 왜 빨리 무혐의를 통해서 털어드려야지.
모르겠습니다. 뭐, 아직 모르겠습니다.
오히려 경찰이 수사해야 될 내용들을 민간인 입장에서 공익적으로 보도하신 건데.
뭐.
음.
실제로 저는 그거는 딱 하나예요. 뭐냐면 제가 그 나름 우수한 인재들이 몇십 명이나 모여서 매번 무속 대책회의라는 걸 했잖아요.
네. 음.
제가 수기 노트도 공개한 적이 있지만 왜 그런 짓을 그 인재들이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뭐 천공이다 건진이다 뭐가 나올 때마다 대책회의를 하잖아요.
음.
그러면 뭐 대책회의라는 게 사람 머리가 뻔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천공 관련해서 뭐가 나왔다 그러면 봉은사에 가서 뭐 해수관음상 앞에 가서 뭘 하고 그
네.
음.
주지스님하고 차담을 하고 또 단양에 있는 구인사를 또 예방을 해서 뭐 주지스님하고 뭐 다 비슷비슷한 걸로 결국 그러면
음. 아니면 또 극동방송 가가지고 또 뭐 기름, 기름 부음 막 기도 받고 막, 어, 어, 네네.
네, 저 맞아요. 뭐 그래서 뭐 성경을 구약을 잘잘 외웠느니 뭐가 나오고 이제 막 나오잖아요. 왜 그런 데에 국가를 위해서 써야 되는 인재들이 그런 거에 대응하는 머리를 쓰고 있는 거예요.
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딱 하나였어요. 그런 게 집권을 하고도 만약에 그렇게 계속된다 그러면 이거는 국가적으로 폐해다.
네. 음,
그럼 옛날에 무슨 뭐 라스푸틴, 러시아에 뭐 이런 거는 뭐
네.
어,
다를 바가 없는 거잖아요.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
그러니까.
그래서 제가 공개를 했는데 그거 가지고 이제 뭐 지금까지 쭉 끌어오고 있는데 이거 마찬가지죠.
음.
요번 이 오방신 무속 논란 이건 거의 저는 빼박이라고 보거든요.
음, 음,
경호시설이라고 처음에 주장을 한 거예요.
네.
경호시설이면 예를 들어 하수 배수를 뺀다든지
<laughs> 배수로라고 그랬거든.
네.
네, 처음에 배수로라고 했죠. 맨 처음에.
음.
배수로, 배수로를 수직으로 박아요? 수직으로는 물을 오히려 가두는 거죠.
<laughs>
그건 배수가 아니라
음.
아, 그러니까 배, 배수로라고 하려면 요렇게 삼 미터짜리 이제 그 콘크리트로 된 배수로예요.
물을. <laughs> 네.
요렇게 해서 이렇게 이어야 배수가 되잖아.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무슨 말씀이냐면 요렇게 세워놨어. 이렇게.
배수로를.
예.
네.
어.
그래 놓고 이거 다섯 개를 세워놓으니까 요렇게 세워놨단 말이에요. 이거 보여드리면 육군사무소가 어디냐면은 요 바로 지금 용산 대통령실 바로 뒤에 있더라고요. 이제 이번에 출입하면서 처음 가봐서 첫날 일부러. 근데 그때까지만 해도 여기 있더라고. 근데 촬영이 허가가 안 돼서 못했는데, 예, 그래서 밖에서 얼핏 얼핏 보여요.
나무를 잔뜩 심어놨죠. 거기다가. 네.
그러니까 한 삼 미터 정도 되는 게 땅에 다 매립한 게 아니라 이만큼 올라와 있어.
예, 예, 위에 올라오게.
아하.
네.
어, 그 되게 웃긴 기형적인, 저 뭐지? 누가 봐도 이상해 보여.
네.
근데 해필이면 요게 서울의 소리에서 이제, 어, 위성 촬영된 영상으로 요거를, 어, 드러내서 우리 최 목사님이셨죠? 그때, 그때 당시에. 네, 최 목사님께서, 예, 요거 이제 고발하시고 기자회견도
예, 최 목사님이 많이 이거에 대해서 취재를 했죠.
음.
하셨는데, 이번에, 어, 대통령실에서 이렇게 했답니다. 뭐라고요?
네, 대통령 경호처가 용산 대통령실 경내에 까닭없이 매설되어 있어 주술적인 구조물이 아니냐는 의혹을 낳았던 콘크리트 기둥 다섯 개를 경호 위해 시설로 판단해 지난 주말 철거한 것으로 확인됐다.
네. 네, 경호 위에서 있는 시설이 아니라
<laughs> 그러네.
<laughs>
경호 위해 시설입니다.
이해 시설.
아, 요거 요새 한자를 잘 모르는 분들은 헷갈릴 수 있어.
맞아요. 예.
경호
네, 네.
음.
위해, 위한 시설 아니고 왜 위해 시설이라고 그러지?
예.
아, 이거 위해가 된다. 해를 끼친다 해서 철거했다.
음. 네. 위협이 된다. 네.
네. 그때 당시 서울의 소리에서 보도했던 게 이제 요거였어요.
음.
육군사무소에 없던 걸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래서 이제 액운을 막아준다. 뭐 이런 의미로 설치한 거 아니겠느냐 말이야.
어.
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아, 결국은 이렇게 위해 시설로 판정이 났네요. 우리 최 목사님 최근에 보신 적 있어요?
네. 네, 네. 어, 최근에 뵙고 또 어떤 뭐 서로 이제 자료, 정보 이런 쪽에 <laughs> 어, 그렇게 또 교환하고 했습니다.
음, 음. 야, 근데 최 목사님 진짜, 네, 소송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많이 당하고 계시고, 한 열 개?
고생 많으시죠. 네, 네.
네?
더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열 개 넘게 진행 중이야.
네, 개별로 보면 훨씬 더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어.
네,
불려다니고 변호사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고,
음.
예.
그때 스픽스에서 한번 모금해드리고 그랬는데, 네.
그 매불쇼 둘이 같이 출연해서 할 때도 이렇게 이제 적극적으로 계좌 오픈하셔라.
음. 음.
이렇게 쭈뼛쭈뼛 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하셔라. 이렇게 이제 진행자가 말씀드리고 했습니다.
네, 생활도 상당히 어렵다고 하시는데, 여하튼 많은 관심들 여러분들 가져주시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요 정도 마무리하고, 김건희 얘기가 이제 뭐 무궁무진합니다.
네, 메인이네요. 네.
자, 일단 오전 열 시였나요? 예, 영장 심사 받으러 왔는데 더 팩트에서 <laughs> 이건
네.
<laughs>
뭐 약간 선정적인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이제 다리를 꼬고 있었다.
예.
네.
예, 요런 느낌으로 해서 스케치성 기사가 눈길을 끌었고요. 어, 오늘도, 어, 지지자들이 조금 모였어요.
네.
아프로비스타 앞에도 있었고, 그런가 하면은 그 앞에, 앞에 법원 검찰청 앞에도 좀 모였었는데, 여러분들 보니까 윤호겐하고 김건희 여사를 왜 존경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요런 팻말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왜 존경하는 거예요? <laughs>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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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죠? 김건희,
여성인권 보장하라.
김건희 여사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김건희한테 얘기하는 거 아니냐고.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네.
아니 어느 정권보다 여성 인권을 가장 탄압했던 정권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지네가 왜 이걸 들고 나오지? 응?
그래서 이건 서울의 소리 백은종 대표님 저기로 들-, 돌려드리면 될 것 같아요.
뭐라고요?
그 특검 앞에서 그래 백 번을 양보해서 너희들, 어, 윤을, 어, 응원하는 놈들은 그렇다 치자.
어.
김건희를 응원하는 <laughs> 엑스엑스들은 다 뭐냐?
음.
라고 이제 막 일가를 하시죠, 정말.
진짜 이해할 수 없는 정말 코미디죠.
네.
마지막까지 아주 코미디로 일관하고 있, 있습니다.
네.
근데 아, 일단 이거 들어가는 모습인데 나오는 모습이랑 완전 달라요. 일단 들어가는 모습 한번 보시고, 짧습니다. 한 일 분 남짓 되는 영상인데, 조금 전에는 불, 분명히 다리 꼬고 있었잖아.
<laughs> 네.
음, 네.
어, 근데 탁 열리니까 자, 다리 딱 제자리 하고 내려오는 모습인데요. 얼굴이 통통해요.
네, 네.
그죠?
비틀거리지도 않아요.
예, 이제는
지난번에는, 지난번에는 살짝 휘청 한번 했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예.
음,
응? 페인트 모션 휘청 한번 했는데 오늘은 그런 건 없습니다.
이제 자기도 아는 거지. 그런 이제 그런 뺑, 뺑기 가지고 이제 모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네.
어, 우리 기자들 뭐 질문 좀 잘했으면 좋겠다 했는데 오늘은 뭐 질문 많이 물어봤어요.
예. 그래도 지-, 네, 질문은 열심히 했어요.
예.
네. 네.
그리고 이제 안에는 들어오지 않기로 했나 봐. 그래서 이제 여기서 그냥 꾹뻑 인사하고, 근데 현장에 있었던 기자 얘기 들으니까 그냥 죄송합니다 요 정도 이렇게 그 들어가는 목소리로 그 정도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여하튼 가기 전에는 좀 멀쩡했어요.
네. 네, 네.
근데 나오는 사진을 보시면 어, 단독 보도인데요.
음.
네, 고가 목걸이 가방 안 받았다. 김건희 구속심사서도 혐의 부인.
네.
이거는 대박이야.
예, 완전 빼박이죠.
완전 마지막까지 다 부인했거든.
네, 그러니까요.
네, 네. 음, 그, 네.
다 부인했는데 어, 특검이 준비를 너무 잘했어요.
네.
음.
그러니까 완전히 영혼이 탈탈 털린 거야.
음.
그리고 나온 모습이 이 모습입니다.
네.
음.
어, 완전히 털렸지. 영혼이 없어 지금.
네.
외출했어. 이미.
두 번 다 들어갈 때는 안경을 안 쓰고 들어갔는데 들어, 나올 때는 안경 쓰고 나오죠.
어,
그렇네요.
이제 렌즈를 중간에 가,
그러네요.
네.
렌즈를 안경으로 갈아 어, 바꾼다고 해요.
음,
중간에 특검에 조사 받을 때
맞아요. 네.
아니, 다시 어떻게 한다고? 처음에,
렌즈 이제 들어갈 땐 렌즈인데
네, 렌즈를 빼고 안경을 쓰- 쓰신대요.
아, 들어갈 때 렌즈 낀 거야?
렌즈를 빼고 이제 안경으로
네.
어,
바꾼다고 그래요. 그 얘기는 이제 뭐 원래 렌즈가 요즘 뭐 하루 종일 끼는 렌즈도 많잖아요.
불편하죠. 네, 그렇긴 하죠.
어 근데 이제 뭔가 이제 업이 됐거나 뭔가 주체하기 어려운 뭐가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죠.
음,
뭐, 저, 지난번 조사받을 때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갔었다면서요. 근데 왜 나갔대요?
토한 토할 것 같다고 그래서
예.
맞아요.
<clears throat> 토할 것 같을 수밖에 없죠. 하도 많은 거짓말을 하는데 계속 증거가 나오니까 토할 것 같죠, 당연히.
울렁거리지.
음.
예.
예. 어, 정말 이제 오늘 잠시 후면 이제, 어, 윤석열 정권의 실세 브이제로가 구속이 되는, 진짜 이 일단락 된다라고 할까요?
네. 네. 네.
윤석열 일가의 진짜 광포한 폭정이 일단락 되는 정말 중요한 날입니다.